얼음 정수기 사서 오래 쓸 생각 있는 분은 꼭 보세요. 뭐가 좋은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매리즘입니다. 제품 리뷰 채널은 광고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아무거나 할 수가 없어요. 아무래도 단점을 얘기하기 어려운데 정말 좋은 제품이 아니면 리뷰 자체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광고를 하게 된다면 이왕 할 거 가장 좋은 제품을 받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할 제품은 SK매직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입니다. 최근에 송혜교 씨가 나온 정수기 광고가 바로 이 제품이에요. 가장 좋은 얼음 정수기라고 얘기하는 근거가 있어야 하잖아요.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정수기는 정수만 되는 제품이 가장 저렴합니다. 냉온수가 되면 가격이 올라가고 부피도 커져요. 그중 얼음 정수기가 가장 비싸요. 그만큼 편하고 좋다는 얘기겠죠? 그런 얼음 정수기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제빙 성능입니다. 얼음이 빨리 얼고 많이 나와야 편하게 쓸 수 있으니까요. 스타벅스 톨 사이즈 컵 기준으로 얼음이 약 300g 정도 채워지는데요. 실제로 물을 담으면 얼음은 더 적게 채우게 되잖아요. 4인 가구 기준으로 불편함 없이 사용하려면 최소 1일 제빙량이 2000g에서 2500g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요즘 나오는 정수기는 물때나 세균 번식 등 위생 문제로 물이 고여있는 저수조보다는 직수 형태가 대부분인데요. 얼음 정수기는 얼음을 보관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이스 룸이 있어요. 또 얼음 토출구는 외부로 노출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위생 관리가 잘 되는지 중요합니다. 크게 세 가지, 살균 기능 유무, 케어 서비스, 분리세척 가능 유무를 확인하면 되는데요. 아이스 룸이나 코크에 UV 살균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의외로 UV 살균 기능 의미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하는 분이 많더라고요. UV 살균 기능은 상술이 아니라 정말 살균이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 UV 기능이 있는 제품이 좋습니다. 최근에는 전기분해 방식으로 살균수를 통해 관리하는 기기들도 나오고 있어요. 매일 마시는 물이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수잖아요. 내부에 살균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정기적으로 제품 내부 케어가 필요한데요. 일반인들이 꼼꼼하게 관리하기 어렵잖아요. 귀찮기도 하고요. 그래서 더 렌탈로 구매하는 게 정수기 구매의 표준이 된 거예요. 정수기를 구매할 때 케어를 어느 정도 해주는지 꼭 확인하세요. 살균, 세척, 부품 교체, 그리고 케어 주기까지 비교해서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방문 주기가 짧고 서비스가 다양할수록 좋아요. 아무리 케어 서비스가 있다고 하더라도 가정집마다 사용하는 횟수가 다르잖아요. 많이 사용할수록 관리가 더욱 필요하기도 하고요. 노출이 되어 있는 부위를 포함해서 내부 부품도 분리세척이 가능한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걸 어떻게 다 확인해? 싶으시죠? 그래서 제가 해당 기준으로 꼼꼼하게 비교해봤어요. 그래서 이 제품 추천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광고 맞아요. 그런데 추천도 확실하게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5월에 출시된 최신 제품인 만큼 성능도 확실합니다. 국내 얼음 정수기 중 일일 최대 제빙량인 6300g입니다. 얼음이 대략 600알 정도 제빙된다는 얘기인데 이 정도 크기 컵 기준으로 약 60잔 정도 되는 양이에요. 분당 얼음 생성량 환산 시 4.4g으로 시간당 국내 최대 용량 생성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제빙 성능 하나는 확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 얼음물이나 음료 많이 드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빙량을 생각 안 하고 얼음 정수기를 구매하면 친구들이 놀러와 여러 명이 사용하면 얼음이 금방 떨어지거든요. 얼음 정수기는 얼음이 펑펑 잘 나와야 합니다. SK매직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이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가정용 얼음 정수기 중에 가장 빠르고 많은 양의 얼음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건 분명 장점입니다. 계속 켜두고 사용하는 제품이라 소음도 꼭 확인하는 게 좋은데요. 제빙량이 이렇게 많은데 소음도 거의 없습니다. 물이 나오는 부분을 코크라고 하는데요. 원래 얼음이 나오는 토출구와 물이 나오는 코크가 별도로 달려 있거든요. 이 제품은 하나로 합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원코크예요. 이런 형태가 이 제품이 처음이라고 해요. 사실 엄청나게 특별한 기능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컵을 굳이 움직이지 않고 얼음과 물을 같은 위치에서 받을 수 있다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자주 쉽게 시원한 물을 섭취하기 위해 정수기를 사용하는 만큼 이런 사소한 편의성이 참 좋더라고요. 가장 좋은 제품이라면 어떤 부분이 만족되어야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매일 마시는 물이니까 당연히 위생이 제일 중요하겠더라고요. SK매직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위생관리 하나만큼은 끝판왕급입니다. 우선 물이 지나가는 모든 직수관이 스테인리스예요. 저수조나 직수관을 플라스틱 재질을 사용하는 정수기는 여전히 많습니다. 플라스틱은 오래 사용하면 내구성이나 오염, 세균 번식 등 위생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UV 살균 기능이 있는 제품을 추천해드린다고 했잖아요. 이 제품은 아이스룸에 UV 살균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요. 아이스룸 내부 전체를 하루 2번 4시간씩 자동으로 케어해줍니다. 자동으로 UV care가 작동하면 전면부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데요. 직접 눌러 수동으로도 기능을 켤 수 있습니다. 또 코크는 외부에 노출되잖아요. 정수기에서 오염에 가장 취약한 부분입니다. 코크 부분에도 UV 램프가 있어요. 이전에 판매 중이던 얼음 정수기에 없었던 유로순환 케어로 직수관 내부에 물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전기분해를 통해서 직수관을 살균수로 클리닝해줘요. 마찬가지로 전면부에 직수관 케어 버튼을 3초간 누르면 10분 만에 알아서 관리를 해줍니다. 물이 고여있지 않아서 더 관리가 잘 되는 거예요. 코크나 제빙 트레이 등도 분리해서 따로 세척이 가능해요. 자주 사용할수록 오염도 더 빨리 되기 때문에 분리 세척이 가능한 점은 큰 장점이 됩니다. 특히 코크는 노출되어 있는 만큼 주기적으로 세척해주세요. 유명한 정수기 브랜드의 렌탈 서비스가 많잖아요. 그중 SK매직이 단연 앞서는 부분이 바로 방문 케어입니다. 코크, 아이스룸, 물받이, 필터, 직수관 모두를 세척 살균 케어해주는 업체를 찾아보니까 두 개 업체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중 하나가 SK매직입니다. 특히 이 제품의 부품이 모듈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부품을 새롭게 교체하기 수월합니다. 아이스룸을 1년에 한 번씩 무상으로 교체해주는데 이건 SK매직에만 있는 케어 서비스더라고요. 필터는 4개월 주기로 교체해주고 12개월 주기로 코크, 아이스룸을 교체해주는데요. 이 방문 서비스가 시간을 맞춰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자가관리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필터를 따로 배송도 해주거든요. 전면 하단부 커버를 열면 일반인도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정수기는 매일 꺼내놓고 쓰는 제품이잖아요. 당연히 디자인이 중요합니다. 정수기 디자인이 다 그게 그거 아니야? 싶지만 얼음 정수기는 부피가 클 수밖에 없거든요. SK매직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동급 얼음 정수기 평균 대비해서 85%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슬림하고 거슬리는 부분이 없는 디자인이에요. 정수기 같은 제품의 디자인은 보자마자 예쁜 디자인보다는 거슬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래 써야 하니까 유행을 타거나 디자인 특징이 뚜렷하게 있는 제품은 피하세요. 이 제품은 주방의 한 부분처럼 스며드는 외형이 매력입니다. 베이지, 그린, 코랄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제가 선택한 베이지 제품 외에 그린, 코랄도 톤이 다운되어 있어 웬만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기본적인 기능도 당연히 충실하게 지원됩니다. 직수를 사용하는 정수, 4단계 온수, 냉장고 보관 물 온도랑 비슷한 냉수, 출수량도 4단계로 지정할 수 있어요. 특히 기존에 사용하던 정수기의 온수가 80도였는데 이 제품은 고온수라 라면물을 끓일 때 추가로 물을 끓이지 않아도 되는 게 참 편하더라고요. 출수량이 지정되는 기능도 라면 끓이기 딱 좋습니다. 얼음량도 표기되고요. 에너지 효율 등급도 1등급입니다. 상시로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전기료 절약 중요하겠죠? 물맛은 취향차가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세요. 제 입맛 기준으로는 살짝 청량감이 느껴지는 느낌이었어요. 딱 하나 무빙 코크가 안 되는 점은 아쉬웠는데요. 코크 높이 맞추는 시간 자체를 번거롭다고 느끼는 분도 있잖아요. 이 기능이 없어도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현재까지 나온 얼음 정수기 중에 성능과 편의성, 위생 관리까지 모두 우수한 제품 중 하나입니다. 특히 요즘 생수병으로 물을 마시면 미세 플라스틱도 같이 흡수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직수관까지 all 스테인리스라 이 부분에서 안심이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이유와 필터 교체 방법 보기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캡처해서 구매하거나 사용하실 때 참고하세요. 오늘 리뷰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